안녕하세요. 카오디오 전문 브랜드 무스웨이입니다. 오늘은 기본형 오디오의 기아 K five 차량의 카오디오 튜닝 작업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사운드 업그레이드에 사용한 제품은 무스웨이 DSP앰프 엠육과 무스웨이 삼 인치 mid-range 스피커 VOCO 쓰리엠입니다. 무스웨이 DSP앰프 엠육은 육 채널의 파워앰프와 팔 채널의 디에스피엘오로 이루어진 모델입니다. 순정과는 비교할 수 없는 강력한 출력과 삼십일 밴드의 주파수를 정밀 튜닝할 수 있는 디에스피엘오가 내장되어 환상적인 사운드를 만들 수 있는 스마트한 DSP 앰프입니다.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 사운드 고민을 해결하고 싶을 때는 소리를 전달하는 과정을 업그레이드해주는 DSP 앰프를 가장 먼저 선택하여 사운드의 quality를 높일 수 있습니다. 무스웨이 삼 인치 mid-range 스피커 VOCO 쓰리엠은 fiberglass cone과 네오디뮴 magnetic RMS 삼십 와트, 임피던스 사 옴, 백오십에서 십 킬로헤르츠의 재생 능력의 폭넓은 활용성을 가진 스피커로 mid-range 스피커로서의 기능을 완벽하게 수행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이번 작업에서는 센터 스피커로 사용하여 섬세하고 풍부한 사운드를 만들었습니다. 무스웨이의 장착은 순정형 업그레이드 방식입니다. 기아 K five 기본형 오디오 차량에 무스웨이 PnP 케이블을 연결하면 장착이 완료됩니다. Jack by jack K five 전용 케이블로 차량의 배선을 자르지 않고 간단하고 안전하게 장착을 완료하였습니다. 마무리는 사운드의 완성, DSP 정밀 사운드 세팅입니다. 전문 RTA 장비를 사용하여 차량의 정확한 오디오 사운드를 분석해 크로스오버, 이퀄라이저, 레벨 등 디에스피의 다양한 기능으로 사용자 맞춤 밸런스 좋은 사운드로 완성하였습니다. 바로 체감할 수 있는 무손상 사운드 업그레이드 무스웨이와 함께 즐거운 차량 운행을 만끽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